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묵담채화로 멋진 꽃밭을 그려봅시다. 수묵담채화란 화선지에 먹과 물감으로 그린 그림을 뜻합니다. 먹으로 농담을 표현하고 물감을 옅게 칠해서 아름다움을 표현한 전통 그림을 말하는 것이죠. 먹과 물감으로 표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몰골법과 구륵법을 살펴볼 겁니다. 몰골법은 한자로 뼈대가 빠져있다 라는 뜻으로 윤곽선을 그리지 않고 붓에 먹이나 물감을 묻혀 표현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구륵법은 윤곽선을 그리고 그 안을 먹이나 물감으로 채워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윤곽선을 먼저 그려도 되고 색을 먼저 칠해도 되죠. 두 방법으로 그려진 그림을 비교해보면 같은 재료로 같은 대상을 그려도 표현 방법에 따라 그림의 느낌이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도 몰골법과 구륵법을 활용해 꽃밭을 그려볼 겁니다. 준비물은 화선지, 도화지, 먹물, 벼루나 접시, 수채화 물감, 붓, 채색붓, 물통, 휴지, 가위, 풀, 연필, 지우개입니다. 먼저 꽃밭에 어떤 꽃을 그릴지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꽃을 그려도 좋고 학교 꽃밭에서 볼 수 있는 꽃을 그려도 좋습니다. 저는 학교 화단에 멋지게 핀 해바라기를 그려보겠습니다. 꽃을 정했다면 도화지에 연필로 꽃밭의 밑그림을 그려봅시다. 우선 해바라기를 자세히 관찰해 봅시다. 해바라기는 가운데 부분은 둥근 모양이고 안쪽에 작은 동그란 씨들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두르고 있는 노란색 꽃잎은 길쭉한 모양으로 되어 있죠. 해바라기의 줄기는 다른 꽃의 줄기보다 두껍고 길게 일자로 뻗어 있습니다. 잎은 마치 큰 하트 모양과 비슷하고 잎의 가장자리는 톱니 모양입니다. 관찰을 했다면 이제 표현해 봅시다. 꽃밭을 다 그리기는 어려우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꽃을 그려서 꽃밭을 표현해 보세요. 저는 해바라기 세 송이만 그려보겠습니다. 밑그림을 다 그린 다음 화선지의 매끈한 면을 위로 향하도록 밑그림 위에 화선지를 펼칩니다. 이제 구륵법과 몰골법을 사용해 볼 건데요. 구륵법으로 표현할 부분과 몰골법으로 표현할 부분을 정합니다. 저는 해바라기의 꽃잎은 물감을 사용하여 몰골법으로 채색하고 잎과 줄기는 먹을 사용하여 구륵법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꽃잎을 칠할 건데요. 몰골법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윤곽선 없이 색으로만 표현해야 하므로 적당량의 물감을 묻혀 한 번에 그립니다. 너무 물을 많이 묻히면 물감이 번지니까 휴지로 붓에 물을 잘 조절해가면서 칠합니다. 연한 색을 다 칠한 다음 한번 말리고 진한 색을 더 칠합니다. 말리고 더 칠하고 말리고 더 칠하고 하는 식으로 색을 더해줍니다. 꽃잎의 진한 부분도 이때 칠해줍니다. 꽃잎이 다 마른 다음 안쪽에 둥근 부분을 칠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색으로 칠하고 다 마른 다음 진한 부분을 더 칠해줍니다. 이번엔 구륵법입니다. 먹으로 잎과 줄기를 그려줄 겁니다. 벼루에 먹물을 적당히 붓고 붓에 먹물을 잘 묻힌 뒤 벼루 끝에 쓸어서 먹의 양을 조절합니다. 먹을 너무 많이 묻히면 지나치게 진하게 그려지거나 번질 수 있으므로 여분의 화선지에 칠해보면서 먹의 농담을 조절합니다. 밑그림을 따라 줄기와 잎의 테두리를 그리고 완전히 말려줍니다. 줄기 안쪽은 물감으로 채색하고 잎의 안쪽은 먹으로 채웁니다. 이때도 여분의 화선지에 칠해보며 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꽃을 다 칠한 다음 다 마른 것을 확인했다면 이제 꽃밭을 꾸며줍니다. 해바라기 아래쪽에 짧은 풀들을 그려주고 꽃밭 주변을 벽돌로 둘러주면 멋진 해바라기 꽃밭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완성한 그림 뒤에 풀칠을 꼼꼼하게 한 다음 새 화선지 위에 붙여서 배접을 하면 화선지에 그린 그림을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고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수묵담채화로 표현한 아름다운 꽃밭, 여러분도 먹과 색의 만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